안녕하세요. 책스남입니다. 자, 오늘은 OBS Stduio에서
VST three 플러그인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뭔가 effect가 걸려서 이렇게 소리가 나죠? 아, 아, 야, 야. 최근에 VST three 플러그인을 사용할 수 있는 애드온이 새롭게 나와서 이제부터는 구형 브이에스티 투까지만 쓸 수 있었던 OBS Studio가 이제는 최신형 플러그인인 VST three 포맷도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떻게 OBS Studio에서 VST three 플러그인을 사용할 수 있는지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OBS용 애드온, 즉 OBS 플러그인이죠. 이것을 파일을 내려받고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상세 설명란에 제가 링크를 남겨뒀으니까 해당 링크를 클릭하고요. 접속을 하면 OBS 포럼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우측 상단에 Go to Download 버튼이 있어요. 이거를 클릭하면 바로 이렇게 내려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미리 다운로드 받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AtkAudio Plugin for 오비에스라는 이 압축 파일을 내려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압축 파일을 폴더에서 압축 파일을 풀면요. AtkAudio Plugin for OBS 설치 프로그램이 윈도우 그리고 맥용 그리고 리눅스용 이 세 가지 버전이 있는데요. 저는 지금 윈도우에서 사용을 하기 위해서 윈도우용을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다운로드 받았으니까 인터넷 창이랑 그리고 OBS는 잠시 종료를 하겠습니다. OBS 애드온을 설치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윈도우스용 exe 파일을 설치를 하면 이미 저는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 메시지가 안 나올 거예요. 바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Next 다음, 그 다음에 약관 동의, 그 다음에 설치 경로는 기본적으로는 OBS 애드온 폴더에 설치가 되니까 이거는 바꾸면 안 됩니다. 그리고 설치. 아주 금방 설치가 될 거예요. 마침 버튼을 누르고 이제 OBS Studio를 실행을 합니다. OBS Studio를 설치를 하고 음성 변조를 할 그 effect를 사용을 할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오디오 인터페이스와 마이크를 먼저 연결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연결이 되었다면 아래쪽 소스 목록에서 소스를 하나 추가를 해주는데요. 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OBS 사용을 해보셨다면 당연히 이런 세팅이 되어 있을 텐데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오디오 입력 캡처가 있을 겁니다. 이거를 클릭해서 오디오 입력 캡처 소스 만들기를 하나 해줍니다. 기본적인 이름대로 확인을 누르면 돼요. 그러면 오디오 입력 장치 속성이 나오는데 여기에 방금 전에 우리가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마이크를 연결했었죠. 그래서 그 해당 오디오 인터페이스 마이크 연결된 단자를 선택을 해줍니다. 저희 경우에는 에이원이라는 단자, 즉 일 번 단자에 연결했기 때문에 제 오디오 인터페이스 이름 일 슬래시 이가 있죠. 요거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신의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입력이 여러 개 있다면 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면 되고 해당 입력을 선택을 하면 돼요. 자, 그리고 확인 버튼.
자, 여기까지 했으면 특이점이 보이는 게 제가 말을 할 때마다 여기 오른쪽 오디오 믹서에 오디오 입력 캡처 이 레벨이 이렇게 출렁출렁, 즉 말을 하는 음성을 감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대로 내가 마이크를 세팅을 했구나 이렇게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조금 전에 추가한 오디오 입력 캡처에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면 메뉴가 표시되는데요. 아래쪽에 좀 잘려서 안 보일 수 있는데 거기 보면 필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아래쪽에요. 필터. 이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오디오 입력 캡처에 대한 필터 이 창이 나옵니다. 자, 이 필터 창이 나오면 왼쪽에 아래쪽에 보면 추가하는 플러스 모양의 버튼이 있죠. 이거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다시 추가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필터들이 나오는데요. 조금 전에 AtkAudio 플러그인을 설치를 했다면 새롭게 표시된 AtkAudio Delay, AtkAudio Device 아이오, 그 다음에 Plugin Host, Host 투 이렇게 여러 개가 보이는데요. 우리가 사용할 거는 AtkAudio Device 아이오랑 그 다음에 Plugin Host 이 두 개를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씩 추가를 해줄게요. AtkAudio Device 아이오를 먼저 추가를 해줍니다. 그리고 필터 이름은 그대로 확인. 이 device 두 개가 필요합니다. 바로 다시 추가를 해서 이번에는 AtkAudio Plugin Host를 이렇게 추가를 해줄 겁니다. 그리고 이름 그대로 확인. 자, 이 두 개를 추가를 해준 이유는 이 작동 원리가 이래요. 일단 이 컴퓨터에 설치된 OBS Studio라는 이 전체 그 어플리케이션에서 이 AtkAudio Device 아이오는 여러분의 오디오 인터페이스의 에지오를 땡겨오는 역할을 해요. 즉 에지오의 입력, 즉 마이크가 연결된 ASIO 입력을 땡겨와서 그 다음 단계로 넘기는 게 뭐냐면 AtkAudio Plugin Host 있죠. 여기다가 넘겨주는데 그 이 플러그인 호스트에서는 VST three 플러그인을 런칭을 해서, 즉 불러와서 여기다가 이제 적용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필요해요. 각각 설정을 어떻게 하냐면 위쪽에 있는 Device 아이오를 먼저 선택을 하고 오른쪽에 Open Device Settings를 클릭하면 설정창이 나와요. 약간 회색의 이 설정창이 나오는데 여기서 Windows Audio라고 돼 있는 부분을 클릭해서 ASIO로 바꿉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device에 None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해서 방금 여러분이 마이크로 연결한 자신의 오디오 인터페이스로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저는 Zengo Synergy Core라는
오인페를 사용하기 때문에 Zengo Synergy Core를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오인페를 선택을 했다면 오인페 제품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Active Input 채널과 Active Output 채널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음성 변조를 위해서 마이크 소리를 뭔가 이렇게 플러그인을 걸려고 하기 때문에 정작 필요한 거는 Active Input 채널만 필요합니다. 여기서 active를 시켜주는데 그래서 마이크를 저는 에이 원, 즉 일 번 단자에 연결했기 때문에 in 일에만 이렇게 체크를 해주겠습니다. in 일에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out에는 체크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out을 쓰지 않습니다. 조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AtkAudio Device 아이오는 마이크 ASIO 인풋을 땡겨와서 그 다음 단계로 넘겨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in 일만 이렇게 선택합니다. 그리고 창을 닫으면 돼요. 이 설정은 보관됩니다. 기록됩니다. 자, 그 다음에 AtkAudio Plugin Host를 선택하고 조금 전에 Device 아이오에서 마이크에 연결된 애지오를 땡겨왔죠? 즉 넘겨받았죠? 여기서는 그렇죠. VST 쓰리 플러그인을 선택을 해주면 돼요. AtkAudio 플러그인 호스트의 오른쪽에 Open Plugin Setting 버튼이 있을 거예요. 이거를 클릭해서 아래쪽에 AtkAudio plugin host list가 나오면 이 리스트는 뭐냐면 자신의 컴퓨터에 설치된 VST 쓰리 플러그인 목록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설치가 되어 있는 분들은 여러 가지 그 브이에스티 플러그인들이 표시가 될 겁니다. OVOX라는 이 음성 변조용 보코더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OVOX 스테레오로 이렇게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선택을 하고 끝난 게 아니에요. 아래쪽에 이 Load Plugin을 반드시 눌러줘야 됩니다. 이 Load Plugin 버튼을 눌러서 조금 기다리면 Waves OVOX라는 VST 쓰리 방식의 플러그인이 추가가 될 겁니다. 여기까지 되었으면 모든 설정이 끝입니다. 이제 OVOX 창을 제외한 나머지 이런 창들은 닫으면 돼요. 그런데 조금 전에 OVOX 창이 없어졌죠. 없어지면 여러분이 그 윈도우 아래쪽 taskbar에 AtkAudio 탭 약간 회색으로 이렇게 클릭하면 이렇게 다시 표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여기서 내가 어떤 변조를 했을 때 변조 소리를 내가 모니터링을 하려면 오디오 믹서 설정을 해야 되는데요. OBS Studio 오디오 믹서의 아래쪽에 보면 이 설정이 있죠. 고급 설정. 톱니바퀴 모양 버튼을 클릭해서 이 오디오 입력 캡처, 이 모니터링 끔으로 되어 있는 거를 모니터링과 출력 이거를 해줘야 됩니다. 지금 바로 들리죠? 제가 말하는 게 이상하게 약간 좀 변조된 게 같이 내가 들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모노에 이렇게 체크할 수 있는데 마이크 소리가 한쪽만 들린다 그러면 이 모노로 체크를 하면 돼요. 모니터링과 출력으로 이렇게 해준다는 거, 이것도 중요합니다. OVOX라는 플러그인을 이제 로딩을 했으니까 내가 말하는 소리는 무조건 이제 변조돼서 나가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상태로 방송을 하게 되면 내 원본 목소리도 같이 지금 여러분들 지금 들리다시피 원본 목소리랑 변조된 소리랑 같이 나가요. 즉 내가 아무리 변조를 해봤자 원본 목소리가 같이 나가니까 뭐 진짜 변조를 하고 싶으면 내 목소리를 감춰야 될 때도 있으니까 이 좀 불편하죠. 이럴 때 사용하는 게 바로 오디오 인터페이스의 믹서 제어판입니다. 물론 이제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어떤 기종이냐에 따라서 되는 사람도 있고 안 되는 사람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Antelope의 Zengo Synergy Core 에스씨 이 오인페를 쓰다 보니까 자체 믹서가 있어요. 그래서 마이크 입력을
이렇게 마이크 모니터를 내려주면 내 목소리 변조된 것만 나가고 마이크
모니터를 올리면 내 목소리랑 변조된 소리랑 같이 믹스돼서 나가고, 반대로 이 컴퓨터 소리를 이렇게 내려버리면요, 이제는 제 목소리만 원본만 들리고 변조된 소리는 안 나가요. 송출하는 그 상황에 따라서 조금 이
양을 조절해서 조금
내 목소리를 감춰야 된다.
그러면 이걸 내리시고요. 뭐 이 정도만 내려도 뭐 원본 목소리 잘 안 나가요. 안 나가죠.
그래서 이거를 적당히 이렇게 조절하면 된다. 원본 목소리를 이렇게 해서 같이, 아, 이건 이렇게 하는 거다. 설명할 때는 이렇게 하고,
원본 목소리를 낮춰야 될 때는 이렇게 낮추면 돼요.
저는 이제 설명을 해야 된다 보니까 원본 목소리는 어느 정도 키워놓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모든 설정이 끝이에요. 이제는 우리가 이 OVOX라는 플러그인으로 어떻게 맛깔나게, 때깔나게 내 목소리를 변조를 하는가, 이제 그걸 알아봐야겠죠. 기본적으로 OVOX 플러그인의 그 왼쪽에 OVOX 원, OVOX 투 이렇게 활성화시킬 수가 있어요. 하나만 해도 되고 다 끄면 소리가 안 나고요. 오른쪽 거, 왼쪽 거 일, 이가 있으니까 뭐 둘 다 다 해도 되는데 음성을 tune을 할 수 있는데 좀 올리거나, 일단 OVOX 원으로만 해볼게요. 낮추거나 올리거나 낮추거나 이것과 그 다음에 formant라고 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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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다르죠? 음성의 어떤 formant를 아, 바꿀 수 있어요. 요거 두 개가 기본적인 음성 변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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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오징어 게임이다. 뭐 이런 식으로. 예. 이게 이제 기본적인 룰이고, 그 다음에 좀 고급스러운 어떤 음성 변조를 하고 싶다. 그러면 위쪽에 preset이라는 이 아주 작은 글씨를 클릭하면 메뉴가 표시되는데요. 여기서 preset을 선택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preset, 지금 preset인데 아래쪽 카테고리에서 적당한 걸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magic score 이걸 한번 아,
선택을 해볼게요. 내 목소리가 뭔가 effect가 걸려서 이렇게 소리가 나죠?
아, 아,
야, 야. 그리고 또 한 가지, 가운데 보면 이 음악적인 스케일을 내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D 스케일에 그 다음에 뭐 블루스, 아 이러면 이제 블루스 스케일이 되는 거예요.
preset이 있는데요. 나는 보컬 comp이다. 아, 나는 오징어 게임에 참가하지 않습니다. 나는 더블에이에프입니다. 내 목소리가 이렇게 변조가 되는군요. 지금부터 변조 시작. 방송을 할 때 처음에는 이제 원본 목소리랑 같이 나는 더블에이에프 채널입니다. 채널에 오신 구독자분들 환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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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조절하면 되겠죠. 그리고 voice 에프엑스는 이제 음성의 어떤 effect적인 요소들, preset들이 있는데요. 여기 한번 해볼까요? 어, 이거는 내 목소리가 악기가 되는 거예요. 나는 고스트입니다. 나는 고스트입니다. 나는 고스트입니다.
여러 가지가 있네요. 비트, 비트, AtkAudio 플러그인 호스트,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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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에이티케이 비트 스폰서입니다.
안녕하세요.
벌, 아, 나는 나는 AtkAudio 플러그인.